오늘은 대중교통 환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두세 번 정도 환승을 하니까 환승 할인이 몇 번까지 적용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지역마다 차이가 있지만 수도권 기준으로 사 회 환승까지 적용되고 대중교통 이용 개수로는 다섯 개까지 적용이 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대중교통을 다섯 개까지 이용하면 환승 횟수가 네 번이 되니 그 안에서 할인을 적용받는다는 말입니다. 그러니 둘 중 한 가지를 기준으로 할인 충족 횟수를 세면 되는데요. 근데 제가 해보니 환승 횟수를 세려면 결국 대중교통 이용 개수를 먼저 세야 했습니다. 그러니 그냥 처음부터 대중교통 이용 횟수만 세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환승 할인을 적용받으려면 지하철에서 버스, 버스에서 지하철로 환승하거나 번호가 다른 버스끼리 환승해야 한다는 건 잘 아실 텐데요. 그런데 같은 번호의 버스로 갈아타도 환승 할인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바로 번호 뒤에 알파벳이 다른 경우입니다. 그러니 같은 번호라도 알파벳이 다르면 다른 버스 기다리지 마시고 바로 환승하셔서 할인 받으시기 바랍니다. 또 하차 후 삼십 분 이내 환승을 해야 한다는 조건도 잘 아실 텐데요. 근데 예외인 경우가 있습니다. 바로 저녁 아홉 시부터 새벽 일곱 시 사이 환승할 경우입니다. 이때는 환승 시간이 한 시간으로 늘어나니 여유를 갖고 환승하시기 바랍니다. 저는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고 환승 할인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. 그리고 환승할 때 애매한 경우가 있는데요. 바로 다인승 승차입니다. 다인승 승차 후 중간에 동승자와 헤어져 혼자 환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때 원칙적으로는 환승 할인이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동일 인원이 동일 목적지까지 가는 경우만 환승 혜택이 적용되기 때문인데요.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. 그렇지만 기사님께 말씀드리면 다인승 할인을 적용받을 수도 있으니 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. 근데 다인승 승차 후 지하철로 환승할 때는 할인이 적용되지 않습니다. 지하철은 다인승 승차 세팅이 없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요금이 한 번 더 부과되니 미리 알아두셔서 속상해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시고 이번 주도 안전하고 즐겁게 대중교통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